설명이 필요 없는 전세계 명실상부한 패권국, 네, 바로 미국이죠. 미국은 현재 정치, 경제, 군사, 기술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강대국 자리에 오르게 된 이후로 항상 거론되는 것 중에는 다름 아닌 지리적 이점이 존재하죠. 오죽했으면 신이 꿀 발라놓은 땅이라는 이야기가 돌기도 하죠. 그런데 이 중에서도 캐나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미국의 북쪽 지역, 미국 전체 면적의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거대한 영토지만 거주하고 있는 인구는 미국 전체 인구 중 고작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미국에서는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지식가이드는 미국 북부에 이 퍼센트밖에 살지 않는 이유입니다. United States of America. 미국은 인도, 중국 다음으로 많은 약 삼억 사천만 명의 인구수를 보유하고 있어요. 국토 면적도 러시아, 캐나다 다음으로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넓은 나라이죠. 미국의 국토 면적은 우리나라의 약 구십팔 배에 달하는 수준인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영토는 넓지만 쓸모없는 땅이 많은 러시아, 캐나다와는 달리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땅이 많습니다. 전 세계에는 씨앗만 뿌려두면 아무것도 안 해도 곡식이 자라난다는 이른바 일 등급 땅, 이 땅이 전 세계의 삼 퍼센트밖에 없다고 하거든요. 이 중에서 절반이 미국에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농업이 가장 많이 발달한 전라도 지역의 땅이 오 등급 땅이죠. 이 말은 즉 미국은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비옥한 토지를 가진 농업 최강국이라고 해도 무방한 건데, 사실 농업이 발달한 국가는 정말 많아요. 이 중에서도 비옥한 토지로 유명한 곳은 우크라이나, 프랑스가 대표적이죠. 하지만 이 중에서도 미국이 가장 비옥한 땅으로 손꼽히고 있는 이유는 다름 아닌 물과 교통에 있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강으로는 미시시피 강이 있고, 이 강을 비롯해 미국 전역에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들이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어요. 이로 인해 내륙에서 재배된 농작물이 어렵지 않게 전국으로 이동할 수 있어 내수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영토를 가지고 있는 미국의 인구 분포 심상치 않거든요. 일단 미국을 반으로 나누어서 보면 동부에는 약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인구가 밀집되어 있고 서부에는 약 삼십 퍼센트에 불과한 인구가 살고 있어요. 사실 이런 상황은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미국의 시작이 동부이기도 했고 이후 서부 개척 시대 등을 거치면서 해안가를 따라 발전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죠. 발전된 도시의 인구가 밀집되는 것은 전 세계 어딜 가나 공통적인 부분이기도 하고요. 결국 동부에는 경제의 중심지이자 현대적인 분위기를 가진 뉴욕, 펜실베이니아 같은 주들이 자리 잡았고, 남부에는 미식축구와 같은 스포츠와 야외 활동의 진심인 텍사스, 플로리다 등이, 서부에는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분위기이자 미국에서 가장 부유한 주인 캘리포니아가 위치해 있지만, 여기 우리가 미국 하면 떠오르는 도시가 생각나지 않는 지역이 존재합니다. 바로 캐나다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북쪽의 땅이죠. 이곳은 현재 미국 국토 면적의 약 이십 퍼센트라는 거대한 땅이지만 여기에 살고 있는 인구는 미국 전체 인구의 고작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일단 이 북부 지역에 있는 주들을 살펴보게 되면 와이오밍주, 몬태나주, 노스다코타주, 사우스다코타주 등이 있거든요. 뭐 미국에 특별한 연고지가 없다면 쉽게 떠오르지 않는 주들일 것 같은데, 이 지역의 특징이 대체로 넓게 펼쳐진 정원, 지평선까지 뻗어있는 고속도로, 가끔 보이는 들소 외에는 딱히 볼 것도 없는 데다가 마을조차 없을 정도로 비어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곳의 인구 통계를 살펴보게 되면 미국에서 네 번째로 면적이 큰 주인 몬태나주에는 약 백만 명이 살고 있고, 열 번째로 큰 면적을 가진 와이오밍주에는 약 오십팔만 명밖에 안 살아요. 이 외에도 노스다코타주와 사우스다코타주 또한 각각 백만 명의 인구를 넘기지 않죠. 이 말은 즉 이 지역이 영토는 넓지만 사람이 많이 살지 않는 시골 느낌이라는 건데, 가끔 영화를 보다 보면 사람이 흔적조차 없는 곳에 도로만 하나 덩그러니 놓여있는 장면 보셨죠? 네, 이 지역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 넓은 땅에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먼저 세계에는 길게 뻗어있는 산맥들이 많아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남아메리카의 안데스 산맥, 아프리카의 남단 산맥 등이 있는데 미국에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긴 로키 산맥이 있습니다. 로키 산맥은 북아메리카에서 가장 길고 거대한 산맥으로 캐나다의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서 미국 남서부 뉴멕시코주까지 무려 약 사천팔백 킬로미터가량 길게 뻗어 있거든요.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산맥인 태백산맥이 오백 킬로미터 정도이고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를 사백 킬로미터라고 가정했을 때 왕복 여섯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똑같은 거리가 나올 긴 산맥이에요. 아무래도 이렇게 길고 거대한 산맥이 미국을 관통하다 보니 미국 본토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로키 산맥은 앞서 언급된 와이오밍주와 몬태나주 지역을 통과하고 있어요. 이로 인해 산맥을 지나는 지역 중에는 사람이 살기 힘들 정도로 눈으로 뒤덮인 고산지대가 있기도 하고 또 어떤 곳은 정반대의 건조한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는 지역이 존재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치누크 바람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치누크 바람은 우리에게 흔히 알려진 높새바람, 또 유럽에서는 펜 현상이라고도 하는데 미국의 경우에는 서쪽에 위치한 태평양에서 습기를 잔뜩 머금고 불어온 바람이 로키 산맥에 가로막히게 되거든요. 이 영향으로 인해 강한 비구름이 형성되면서 로키 산맥 서쪽에 위치한 워싱턴주, 오리건주 일부 지역에선 상대적으로 연중 높은 강수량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로키 산맥의 동쪽 지역이에요. 습기를 머금고 있던 바람이 정상을 넘어 동쪽으로 이동할 때는 수증기를 잃고 고온 건조해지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만약 이 현상이 심해질 경우에는 가뭄을 일으키기도 하고 아예 사막이 만들어지기도 해요. 결국 로키 산맥의 동쪽에 있는 미국의 중북부 지역은 고온 건조한 기후로 인해 살기가 어려웠던 건데 여기가 또 극단적인 온도 차이로 악명 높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사우스다코타주와 노스다코타주 이 두 지역은 미국에서 알래스카 다음으로 추운 지역에 손꼽히고 있어요. 이 지역이 유독 추운 이유는 국경을 맞대고 있는 캐나다의 강한 바람 때문이라고 하죠. 아무래도 토지 대부분이 평평하고 건조한 데다가 찬바람을 막아줄 건물이나 나무조차 거의 없어서 겨울철 이곳에 도착하면 그냥 칼바람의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다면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해먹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면 바로 농업입니다. 미국은 앞에서도 언급되었듯 농업 분야에서도 최강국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오죽했으면 세계의 식량 창고라고 불릴 정도인데 특히 옥수수, 밀 등의 곡물과 콩류가 많이 생산되고 있고 닭고기, 돼지고기 등 축산물 생산량에서도 세계 일 위를 자랑하고 있죠. 그리고 이 와이오밍주와 몬태나주는 토지의 절반 정도가 농장과 대목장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또 혹독한 날씨를 가진 사우스다코타주와 노스다코타주에서는 밀이 그렇게 잘 생산된다고 해요. 결국 넓은 땅을 가진 네 지역 모두가 주요 산업으로 농업을 채택하고 있는데 여기서 들 수 있는 의문이 인구가 적은데 어떻게 농업이 주요 산업이야? 일 것 같습니다. 농업은 기본적으로 노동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굴러가질 않으니까요. 일단 미국의 농업은 각 지역마다 기후 특성에 맞는 농작물을 집중적으로 생산하면서 세계 최고 수준에 올라 있어요. 이 말은 즉 땅을 효율적으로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지만 인구가 적은 미국 북부의 경우에는 소수의 농가가 대규모 땅을 관리하고 있거든요. 이로 인해 생산성이 다른 지역에 비해 지극히 떨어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으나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모든 작업은 기계를 사용해 작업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허리 숙여 씨 뿌릴 걸 기계들이 알아서 씨도 뿌리고 일일이 땅에 물 줄 걸 드론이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물도 주니까 새로운 사람을 고용하지 않아도 돼요.
결국 이 지역들은 인력을 기계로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인구 유입이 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지역에서 좀 특이한 게 발견되기도 했거든요. 바로 검은 황금이라고 불리는 석유입니다. 참 농사도 잘 되고 석유도 나오고 이건 세상 참 불공평한 것 같은데, 실제로 노스다코타주에선 이천 년대 석유 개발 붐인 시절부터 생산량을 폭발적으로 늘렸다고 해요. 당시 이 지역의 석유 개발 사업으로 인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미국의 석유 생산량이 연평균 사십팔 점 사 퍼센트로 증가하면서 미국의 대표적인 석유 생산 지역으로 급부상하기도 했죠. 이 영향으로 당시 노스다코타주는 텍사스 다음가는 미국 제이의 석유 생산 지역으로 떠오르면서 석유 관련 일자리가 많아지기도 했고, 미국 내에서도 인구는 증가하지만 실업률은 낮은 주로 손꼽히고 있었어요. 그러나 최근 석유와 천연가스를 얻을 수 있는 시추기의 가동률이 감소했고 이 지역에서 석유와 관련된 일자리도 점점 줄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이유는 국제유가가 급속도로 떨어지기 시작했던 영향이 크다고 하죠. 한때 배럴당 백이십 달러까지 올랐던 원유는 칠십 달러 안팎까지 가격이 빠지기도 했었고, 미국 휘발유 평균 가격도 갤런당 오 달러를 돌파했었지만 이 달러 수준까지 떨어지기도 했어요. 이런 상황은 경기가 둔화해 미국 석유업계가 고유가 지속에 대한 확신이 떨어진 계기가 되면서 석유를 생산하는 기업들이 차례대로 생산량을 줄이기 시작했죠. 여기에 석유 개발에 따른 심각한 환경 파괴 문제도 한몫하기도 했고, 애초에 미국 내에서 석유를 뽑아내려면 각종 채굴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온갖 환경 규제와 산업 규제뿐만이 아닌 토지 보상과 관련된 규제와 비용, 보상이 아닌 경우에는 임대 비용이나 매수 비용, 여기에 인건비, 장비, 운반 비용 등이 포함된다면 차라리 해외에서 사오는 게 더 싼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복잡한 정치적인 문제도 끼어 있고요. 게다가 미국은 다른 지역에 석유 외에도 다양한 광물, 석탄, 천연가스 같이 풍부한 자원이 많죠. 이로 인해 미국 북부 지역의 석유를 뽑아 쓰지 않아도 텍사스에서 뽑아내는 석유와 더불어 대체할 수 있는 자원이 많은데다가 이 지역을 제외해도 워낙 상태가 좋은 땅들이 많다 보니 일교차가 크고 산맥을 끼고 있는 이 땅이 그렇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결국 이곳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은 상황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참 이런 상황을 보면 미국과 하나를 바꾸라고 할 때 경제나 군사도 아닌 땅을 선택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안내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